넘쳐나고 있습니다. 제가 다리가 너무너무너무 아픕니다. 정말 제 눈으로 오늘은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걸어서 저 시청 앞 대한문까지 걸어갔다 왔는데 그곳에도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연단 뒤로 광화문까지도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 촛불 세력은 완전히 불이 꺼져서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켰습니다. 자, 지금 경찰들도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는데 여러분, 우리 준비위원회도 저 뒤에 의자를 놓지 못해가지고 지금 다 아스팔트에 다 앉아 계신 그분들을 격려하면서 함성 5초간 우와, 대단했습니다. 대단했습니다. 자, 태극기 흔들면서 외쳐주세요. 이 함성의 소리가 청와대를 넘어갔습니다. 저 촛불 세력이 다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더 10초간 함성 발사! 자, 이제 경찰들도 완전히 차선을 다 열어주셔야 합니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대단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역시 저는 이 시간에 우리 대한민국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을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함성 발사! 자, 여러분, 그 자리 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러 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재인의 최측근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이 구속되었습니다.
더더더더더 기쁜 소식, 이재명의 측근 중에 측근, 신복 중에 신복, 김용희가 오늘 구속이 됐습니다. 이제 차례는 문재인과 이재명이 구속될 차례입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춤을 추면서 찬송합니다. 힘차게 흔들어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음 자에게 죽지 못하리 없으리라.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께 도와주시니 의심 버리고 두려워 말라. 시작에 내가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힘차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음 자에게 죽지 못하리 없으리라. 믿음 믿음 주님께 바라라. 성령이 믿어 주님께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더 담대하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음 자에게 죽지 못하리 없으리라. 흔들어 흔들어. 기도하시고 찬송할 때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할렐루야. 계속 흔들어 흔들어, 태극기 흔들어요. 이야, 이 광경이 전 세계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외신 기자들도 지금 다 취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성경의 기적의 날이 오늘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양손 높이 들고 하늘을 향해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더 크게 아멘. 아멘만 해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자, 지금 촛불한테 연락이 왔는데 야 시끄러워 이 자식들아 그러는데 저들이 벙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곳에 떠들면 벙어리가 됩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 이곳을 향하여 주십시오. 국민의힘 여러분 이곳을 향하여 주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의 영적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이 이루어내셨습니다. 바로 광화문의 찬양 창창창이 이루어졌습니다. 힘차게 창창창 피 흘리신 예수를 사랑하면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는 더 힘차게 노래.
우리는 이겼습니다. 주사파는 물러갔습니다. 자, 이제 그 자리 다 앉아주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제 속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복받쳐 오르고 있습니다. 야, 역시 대한민국은 살아있습니다. 지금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셔야 되는데 설교는 할 수가 없고 구호만 외치고 내려가시도록 제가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씩만 나오셔서 목사님들 완전하게 구호만 외쳐주시기를 바랍니다. 1분 넘으면 안 됩니다. 자, 제일 먼저 감리교 대장, 감리교 대장, 감리교 대장님, 지금도요 본부석에서 목사님들이 나를 부를까 안 부를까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두 사람만 시키라고 했거든. 근데 목사님들이 29명 왔어. 자, 그래서 얼굴이라도 여러분께 보여드리며 구호를 멋지게 외쳐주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감리교 대장님 장학일 목사님의 그 목소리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목사님 모셔요. 박수, 박수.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우리 모든 애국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헤게모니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저들은 얼마나 비리와 부정, 국민들의 피를 빨아먹으면서 떡만을 주장하며 사람들에게 돈을 조금씩 나눠주면서 인권을 말살시켰던 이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이 대한민국을 다시 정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헤게모니 싸움, 패권 싸움에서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 잠깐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사진을 보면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십니까? 마을 공동체라는 운동을 가지고 일어나면서 지금 저들은 분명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자유시장 경제에 대항하는 주체라는 것입니다. 바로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이 나라의 공산화를 이루겠다고 주장하고 운동을 일으키는 것이 마을 공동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것을 다 깨뜨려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해 이 자리에 우리는 모였고, 우리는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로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넘겨서 보시면 그 사진에서 지역 시민경제 기자들을 좌파들이 키워내고 있어서 언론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다음번에 또 보시면 중간 지원 조직을 만들어서 지금의 관의 그 간섭을 받지 않냐고 우리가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겠다고 만든 것이 마을 공동체 중간 조직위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 이들이 주민자치기본법을 만들어서 주민 마을을 확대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민들, 가짜 주민들을 만들어서 민노총이, 전교조가, 주사파가 마을을 장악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깨버려야 합니다.
아멘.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자유마을을 반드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운동이 전국에서 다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넘겨서 잠깐 보시면 거기에 지금 여러분 성미산 마을을 통해서 마을을 다 지금 다시 넘겨주세요. 지금 공동자립이라는 조직을 갖고 넘겨주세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직을 만들어서 마을을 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또 넘겨서 보시면 성미산 공동체 출신들이 마을로 들어가서 귀농 그거 하면서 사상교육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마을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번 보면 여기 혁신학교, 행복학교, 교육공동체 행복교육이라고 해서 전교조들이 마을의 아이들의 사상을 병들어가게 하고 있어요. 이래서 우리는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괴산군 마을에 보면 교육자치회 협동조합 연구소 등 그래서 좌파들이 생태계 마을을 만들어가지고 아이들에게 주사파 정신을 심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들이 저 반대 세력들이 학생들을 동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여.
이럴 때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님 그리고 국회의원 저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로 자유시장 경제로 한미동맹을 강하게 시켜야 되겠고 기독교 정신으로 다시 대한민국을 일으킵시다. 새마을운동을 국가가 주관했다면 우리 자유마을은 우리 국민이 스스로 일어나도록 합시다.
합시다.
헤게모니 싸움에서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승리합시다.
이겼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자유마을 가입하여 주사파를 때려잡자. 자유마을 가입하여 내 자녀를 살리자. 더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 자, 이제는 순복음의 대장님이십니다. 순복음 대표 총회장님 강원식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박수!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싸움은 이기기 위해서 합니까? 지기 위해서 합니까?
이겨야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 세 가지 힘을 가진 악의 영의 지배를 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사파인 종북 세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교조가 있습니다. 민노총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들과 싸워 이기기 위하여 이곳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처럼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